형님들 엘레 이번 판엔 쓰레쉬 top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달리자 일단. 우리 편이 이렇게 잠수를 좀 느리긴 한 사람들이 몇 명 있긴 한데, 잠깐만, 이거나 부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됐어, 빼. 이거 아니야. 빼빼빼. 뚜벅이, 더블 뚜벅이 둘이서 뭐 하려 그래. 세트랑 다리우스인데. 좋아요. 아, 오랜만에 형님들 진짜 그 채찍으로 세게 때리는 쓰레쉬가 하고 싶어서 쓰레쉬를 픽했는데, 아, 근데 이번 판 전 좀 밑밥을 깔고 싶진 않지만 솔직히 좀 쉬운 판은 아닐 것 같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면 일단 요즘 사실 top에서 제이스랑 그라가스가 투톱 사기챔인데 일단 상대방이 굉장히 빡pick을 한 상황이고요. 심지어 점화까지 들고 왔거든요. 그리고 저희 정글은 멍청하게 늘어 터진 뚜벅이 다리우스인데 상대 정글은 쇳동굴이기 때문에 이건 일단 초반에 좀 극한으로 사리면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저의 피지컬로 라인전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캐릭터 상성상 쉽지가 않습니다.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오면은 채찍으로 대가리 한 대는 쳐줘야지. 이렇게 찰싹 먹어주고요. 바로 채찍으로 대가리 더 쳐줘. 기분 나쁘니까. 나와 이 자식. 어디를 기어나와? 어? 아, 근데 이게 그라가스는 저 패시브로 체력 채우는 것도 솔직히 너무 사기여가지고. 오, 쏘리! 2레벨 찍어주고요. 받아주면서, 랜턴 받아주면서 채찍으로 계속 때려요. 초반에 이 기세 싸움에서 물러나면 안 됩니다. 그랩을 찍을 걸 그랬나? 별로 쉴 때 덕택을 못 본 것 같아. 채찍 이 자식아. 어, 뭐야. 폰캠 뭐야? 분명히 맞췄는데? 채찍 이 자식아. 어? 아, 이건 제가 좀 반응을 잘 못하긴 했는데요. 딜교환을 계속 해놔야 다리우스가 이쪽을 보면서 군침을 꿀떡꿀떡 삼킬 거기 때문에 딜교환을 계속 해놓을게요. 물론 다리우스보다 누누가 더 군침을 삼킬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 이 진짜 벌써 풀피야. 근데 물약을 다 마셨네. 바본가? 배치기 쓰려고 하겠지? 채찍 이 자식아. 어? 이걸 이렇게 미친놈인가요? 일로 와. 와, 형. 랜턴 타. 물약 하나 먹어주고. 이건 잡을 수밖에 없죠? <laughs> 오, 이걸 살아가려고 그래? 멍청아. 빼빼빼. CS는 건드리지 말아줘, 형. 형 그냥 집에 가도 돼. 좋았다. 쓰레쉬게 이게 쓰레쉬는 원래 이렇게 형님들 채찍으로 때려주다가 갱홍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챔피언. 그냥 경험치 그만 빨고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채찍으로 계속 때려주다가 갱홍으로 야비하게 먹고 산 챔피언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저 머리를 잘 굴렸잖아요. 쇠똥고리가 오기 전에 열심히 딜교환을 하면서 먹음직스러운 라인을 만들어 놓은 것 자체가 잘한 겁니다. 채찍 이 자식아. 좀 아프긴 한데 일단 이번 판에 지금 CS 먼저 미는 게 먼저라서 CS 계속 칠게요. 기발이라서 그 나름 유지력이 있어요. 이건 못 참죠. 놓치면 안 되지. 그리고 맵을 계속 끊임없이 보면서 누누 자식이 저를 원할 수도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눈치를 살피면서 게임을 해줘야 돼요. 이 녀석이 뭐 정수리를 때릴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도 한 번 너무 깝친다 싶으면은 교육을 시켜주긴 해줘야 됩니다. 먹어주고 라인 최대한 밀면서 뒤질래? 뒤로 빠져 있어라. 먹어주고요. 랜턴으로. 좋았어. 이러면 이제 전 솔직히 기분이 꽤 좋은 쓰레쉬가 된 거예요. 이제부터는 저는 바로 신발 일단 광전사의 분할을 먼저 올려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동 속도가 느려 터진 건 참을 수가 없는 답답함이거든요. 바로 텔 박아주고 빨간 포션 하나 사준 다음에 스피디하게 복귀를 하는 겁니다. 이 녀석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설마 전령을 치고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개오바 아닌가요, 좀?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질래요? 뒤질래요? 아, 왜 자꾸 맞는 판정이 되는 거야? 근데 그라가스 배치기가 좀 판정이 좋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야, 뒤질래요? 미쳤나요? 미쳤어요? 미치셨나? <laughs> 야, 너 쓰레쉬의 딜을 모르는구나. 네가 아무리 저 말 들고 있어도 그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되지, 친구야. 쓰레쉬를 조수로 보지 말란 말입니다. 쓰레쉬가 라인전이 약한 챔피언이 아니야, 친구야. 무시하지 말라고요. 열폭시키지 말라고요, 저를. 바로 집 도망갈게요. 좋아요. 이 녀석은 특별히 제가 스태틱의 단검으로 먼저 좀 혼쭐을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바로 키라시스의 파편으로 충전 데미지로 이 녀석의 머리를 똑딱똑딱 때려줘야 됩니다. Top, 그렇지. Top 주도권 살려서 다리우스는 잠깐 좀 빼야 될 것 같아. 아, 오리아나랑 미친듯이 가고 있어. 아, 그라가스한테 1kill이 들어갈 것만 같아. 아, 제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뭐 이런 페널티는 형님들 항상 감수를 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로 뭐 뒤뚱대면서 걸어오고 있거든요. 기다렸다가 뒤로 안 돌아갈 것 같은데. 이거 뒤로 돌아간다고? 후랄매까지 쳐먹고 가네. 미쳤니? 아, 까비. 아, 근데 이 누누가 안 보여가지고 지금 누누가 나한테 경험은 좀 곤란한데. 라인 좀 땡기자. 누누가 안 보여가지고 못 깝치겠다. 왜냐면 지금 누누가, 아, 누누 욕먹고 있었네. 아니, 블루 먹었어 얘. 너무 띠꺼운데요? 치기 써봐. 까비. 도망가. 이게 사실은 그라가스가 제이스 상대로 좋다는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저 녀석이 좀 원거리 상대로 좀 챔피언이 좋아요. 그래가지고요. 봐봐요. 판정이 되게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내 쓰레쉬가 더 좋지. 채찍을 아주 자유자재로 쓰거든. 아, 먹어주고요. 뒤질래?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거 좀 웃긴데? <laughs> 그래서 배치기만 쓰고 도망가는 게 귀여운데요? 이 녀석이 진짜 귀엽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봐봐, 이게 내가 반응을 해도 아, 뭐야. 왜 너가 와. 배치기가 좀 쉽기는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계속 미친놈인가요? 너 뒤질래? 뒤질래? 피해주고, 피해주고. 일로 와! 아, 플래시 빠졌죠. 그렇죠. 이 돼지 녀석과의 싸움 아주 격렬합니다. 마치 야생의 멧돼지를 길들이는 슈퍼 조련사 쓰레쉬의 모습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적을
실수 못 참고요. 아니, 이 녀석은 피를 계속 채우기 때문에 나도 계속 이걸 좀 미쳤나요? 미친놈인가요? 미쳤니? 너? 미친놈이네요. <laughs> 쟤 이렇게 멍청할 수가. 그래서 그냥 멍청한 성난 멧돼지였던 것 같아요. 짐승이 사람을 이길 순 없죠. 믿고 있는 구석이 있었고, 하지만 나 바로, 왜 이게 안 땡겨져? 말도 안 돼. 그 누누도 잡은 건데 쟤 공 또 굴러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죠? 지금 형님도 잘 크고 있죠? 보이시죠? 아, 죽은 건가? 마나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그냥 집으로 이렇게 갈게요.
정말 굉장할 정도로 귀찮은 놈인데요. 오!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웃기네. 그렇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는 항상 꿀이 떨어지기 마련이죠. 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형님들. 아, 근데 돈이 너무 아쉽다. 이 멍청한 거 팔아버리자. 코어템이 훨씬 중요해. 이제 나는 전기 채찍을 들고 있는 진정한 쓰레쉬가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라인 클리어와 압박을 동시에 열 수가 있죠. 돼지를 제대로 전기 통구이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형, 뭐 걸린 것 같아. 형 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될까? 그리고 이 쓰레쉬의 좋은 점. 사실 그라가스 상대로 그렇게 유용한 기능은 아닌데, 아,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돌발 행동해, 미스포춘. 형, 나 내 쪽으로 그냥 오지 말아줘. 나 알아서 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지금, 그렇지, 눈에 bottom에 있네요. 그럼 난 이 녀석과 영혼의 맞다이를 쳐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위쪽! 그렇죠. 이 녀석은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 채찍, 채찍, 채찍! 아, 까비. 딜 부족 까비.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그라가스 사육하는 게 아주 재밌거든요. 쳤니? 이태! 아, 뭐 이걸 무빙을 안 쳐? 형, 넌 나한테 내놔, 이거. 어우, 그렇죠. 뒤져. <laughs> 어때요? 방금 심리전 보셨죠? 바로 이게 녀석을 농락하는 저의 아인슈타인 플레이입니다. 아주 즐겁거든요. 아니, 집에 안 가지. 개빡 돌아서 이거까지 채찍으로 미친듯이 때리죠. 흥분해서 미친듯이 때리는 거 보이시죠? 뻑, 뻑. 좋아요. 캐리가 세게 떴다. 고연포 바로 울린다. 아, 근데 쟤네가 근데 사거리가 좀 기네, 챔피언들이. 사거리가 긴 챔피언들은 좀 짜증나긴 하거든요. 제라스, 미, 오리아나 진짜 좀 길고, 그리고 사미라도 좀 짜증나는 게, 저 평타 튕겨내는 사미라가 원딜 상대로 좀 강한 챔피언이어가지고요. 닐라, 사미라 같은 애들이 원딜 상대로 좀 강하거든요. 뭐야, 선 넘고 있죠? 이건 선 좀 많이 넘고 있는 거긴 해요, 이거는.
야, 미포야 뭐해? 아니 근데 우리 미포가 왜 갑자기 미드에 있고 싸웠나 보다 얘네들. 그 미포가 밑에 있고 제라스 세트가 왜 bottom에서 저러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자기 그라가스가 밑에서 또 킬을 먹었네요. 라인 푸시작 보이시죠? 그냥 밀게요. 다리우스 저기서 죽으라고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그라가스 잡았네? 오, 사나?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까비인데 이거는? 쓰레쉬 공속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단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 퍼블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얘가 아, 텔차랑 뭐 달라지나?
아군이
아, 텔 아닌 것 같은데. 좆됐다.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아, 진짜 아깝다. 그래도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진짜 부들될 수, 나이스. 아, 근데 이건 진짜 부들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까비였다, 형님들. 그죠? 아, 내가 다, 이거 내가 누누 잡고 승전보 돌렸으면은, 아니, 제라스 잡고 승전보 돌렸으면은, 제가 형님들 진짜, 아, 그냥 바로 그냥 핵캐리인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맞다, top으로 돌아갈게요. 좀 많이 세거든, 나 이제, 친구야. 라인 클리어. 당연히 월등하게 좋고. 나 가고 있긴 해. 나 100%야. 아, 근데, 씨. 아, 뭐야. 아, 뭐야. 뭐해. 너 미쳤니? 제라스야? 피해주고, 무빙 쳐주고, 무빙 쳐주고, 무빙 쳐주고. 못 참아요, 이거는. 그렇지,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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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왜 너가 먹어? 아, 아니야. 화내지 말자. 아, 우리 제라스도 멀리서 열심히 뛰어왔으니까 킬 먹어야죠. 안 그래도 제라스 지금 역겨운 게임에 제라스 대 제라스 게임인데 우리 제라스가 더 잘 크게 클 수 있게끔 또 어느 정도의 또 양식을 배분을 해줘야죠. 사실 전 너무나도 역겹지만 이게 그냥 죽는다고? 너무나도 역겹지만 도저히 랭게임에서는 저희 top 쓰레쉬를 허락해주는 팀원이 없어서 더러운 일반 게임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그러면 하루 종일 삽질 당해서 게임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얘네도 오리아나 없긴 해. 4대4야. 세트 뒤각 잘 잡았어. 제라스 죽이는 거 좋아. 왜 이렇게 느려. 그래서 그냥 하지마. 얘네 오리아나 없어서 확인해야 돼. 얘네 오리아나 없다고. 4대5 해야 돼. 얘네 개무리하는 거야 이거. 어때? 어때 누누야 이 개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채찍 맞아. 와. 랜턴으로 피도 넣어주고. 일로와. 도망가? 미친놈이? 뒤져! <laughs> 어디 거기서 집중하면서 어? 입을 툭 내밀고 건방지게 그걸 하고 있어 이 자식아. 어? 집중해가지고 포격을 하고 있어. 개져야지 그러면. 제 귀여운 쓰레쉬를 보세요 형님들. 아주 대활약 중입니다. 아주 기분 좋게 영혼까지 싹싹싹싹 챙겨주면서 인걸불 영혼이랑 챙겨주면서 치듯이 먹어주고요. 먹을 거 다 먹어주고. 아, 눈은 또 오네. 진짜 지겨워 죽겠다. 뒤질래? 아, 왜 이렇게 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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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누야 이거 <laughs> 약간 데자뷰 아니니 누누야? <laughs> <laughs> 아이, 귀여운 녀석. 내가 그렇게 좋았어? 미안한데 나는 너 같은 쇳동구리한테는 관심이 없단다, 누누야. 뭐야, 내기 같은 싸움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데기가 스럽습니다, 정말. 빨리 무대나 뽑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 무적 쓰레쉬가 진짜 무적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빵! 어때요? 아주 그냥 스킬이 딱이죠? 마저를 좀 올려야 되나 싶기도 해. 누누가 너무 저렇게 템을 극딜로 가버리면은 저희 쓰레쉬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 또 귀찮게 누누랑 같이 오는 것 같죠? 빨리 뺄게요, 이거는. 아무래도 에이스이기 때문에 에이스 견제가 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까비. 좋아, 좋아. 그냥 텔에다가 써버리면 도망칠 수가 없거든. 일단 역시 먹어야 되니까 냉탕 던져주고요. 일로 와! 아, 이게! 진짜 완벽하게 썼다고 뭐 자부했는데. 아, 잠깐만, 뭐하죠? <laughs> 뒤져, 뒤져, 뒤져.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너무 위험한데? 좀 포지션이. 아, 너무 멍청하다, 세트. 아. 어우! <laughs> 고연포라서 미안하다, 친구야. 그만해! 아! 근데 이거는 오리아나랑 쪼이고 있어가지고 무빙이 제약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우리 편 딜러가 어떻게 다 뒤진 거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네가 팔이 좀 길어가지고 좀 띠껍다니까. 특히 오리아나 같은 애들은 좀 쓰레쉬에도 잡기가 힘들어요. 너무 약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도 어떻게 딱 딜로 잡았네. 용도 뺏겼어, 심지어.
더블 킬.
아, 이거 마저템 하나 가야겠다. 안 되겠다. 얘네 너무 마방, 뭐, 너무 AP 캐릭이 너무 많아갖고 이거 메모셔스 여기서 올려야겠다. 내가 뒤지면은 저희 편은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나 졸라 셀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무한의 대검까지 떠버려가지고 나한테 맞으면 그냥 바로 기절해버릴 것 같은데. 아, bottom 라인 좀 밀자. 아, 그만 좀 싸워봐. Nice nice nice.
중입니다.
먹어주고요. 어차피 방어력은 쓰레쉬 이걸로 어느 정도 좀 보충이 돼가지고. 뒤져. 개세죠? 평타 한 방에 터지는 거 보셨죠? 말도 안 되게 세다니까. <laughs> 사미라야 거긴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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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뒤져. <laughs> 많이 세. 쟤네 왜 던지고 있냐? 쟤는 무슨 자기가 갑자기 원펀맨이 된 줄 알고 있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희 편 세트는 조금 같이 게임 이기 피곤한 타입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top 밀어야지. 근데 누누가 살아나긴 했네요. 누누 이길 수 있나 내가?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가 오리아나 같은 애들 쫓아가는 것보다 그냥 밀어버리는 게 나아. 뒤질래?
학살 중입니다.
어딜 까불어. 무대까지 나왔어 이 자식아. 어딜 빡치게 굴고 있어. 오늘 포탑은 내 거야. 제라스 궁 있나? 상대 제라스 미드에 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열받게 만들지 말란 말이야. 도망가야 돼요 이거는. 내가 아무리 세도 지금 저 오리아나를 원콤 내는 건 불가능이거든요. 대천사의 포옹까지 있기 때문에 꽤나 딱 단단한 놈입니다. 이 녀석들 멜모셔스로 혼내줘야 되는 놈들이에요. 마침 돈도 딱 되죠? 그냥 바로 저의 프로게이머 모드로 bottom에다 텔 타가지고 쌍방향 운영. 저희 편 저기서 열심히 티파티하고 있을 때 저는 진정한 시속을 챙기는 리얼 빅토리맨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여기 너무 다 뭉쳐있어서 좀 하기 싫은데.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디가? <laughs> 아까부터 네가 좀 꼴보기 싫긴 했어, 오리아나야. 난 그래 바로 포탑을 또 밀죠. 미친 채찍맨이거든. 같은 편을 믿을 수 없을 땐 이런 식으로 운영으로 돌려줘야 돼요, 형님들. 안 그러면 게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뒤지더라고 이거 밀고 뒤질게요. 못 참아요.
뒤질래? 아, 스턴 뭐야. 아, 저 잡을 수 있었던 건데. 아, 까비. 이러면 쟤네 저기 눈을 개피고 여기 3명이야. 너무 오래 걸렸다 근데 시간이. 나이스. 그래. 그 다음에 저는 형님들 계열받으니까 도미닉경의 인사로 슈퍼 폭딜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나 평타 한 번에 데미지 그냥 모았다가 때리면은 말도 안 되게 들어갈 것 같은데? 거의 한 평타 한 번에 한 2000 들어갈 것 같거든요? 기 모았다가 한 대 때리면은? 저는 세트 같은 챔피언들은 이속템을 많이 안 끼면은 너무 재미가 없어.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오리아나가 왜 갑자기 저렇게 자꾸 사이드에 가가지고 프로게이머 모드가 발동했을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좀 터트려줘야 될 것 같아요. 미친 녀석 이걸 계속 가고 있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보셨죠? 근데 데미지 순식간에 체력 반피 빠지는 거. 이게 바로 기선제압이라는 거 형님들. 심지어 오리아나라 가지고 좀 단단하기도 한데도 이 정도까지 따는 거는, 아, 기 모아가지고 한번 원딜 같은 애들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고 싶은데. 누누가 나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라스 막 궁 지원받으면서 누누가 저를 물면은 아무래도 조금 힘들 수도 있어가지고요. 너무 나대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 깝친다. 제가 잡자. 저건 잡아야지 솔직히. 누누 한번 얼마나 하나 볼게요. 빵! <laughs> 보셨죠? <laughs> 무릎에 찍히는 거 보이시죠? 너무 놀라서 깜짝 놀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형님들. 그럼 또 다시 기를 모으다가 까비. 아씨, 사거리가 아주 조금 부족하네. 먹어 먹어 그냥 이거. 다리우스가 저기서 뭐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딜 안 나오잖아. 나 왜 안 넘어가죠? 빵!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그만 와. 바론 치게. 형들 그만 놀아. 많이 놀았잖아. 퍽퍽 딜러 쓰레쉬가 딜 박아줄게. 그렇죠. 이게 바로 쓰레쉬 탑입니다. 좋았습니다.